이사야 3장 1절에서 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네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네 손 아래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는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아멘. 우리가 어제 살핀 말씀에서 2장 마지막 절이죠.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사람은 어떤 탁월한 능력이 있어도 의지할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그 뜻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시기 위하여 만드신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관계를 의라고 하고 그 관계의 상태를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때에는 복이, 하나님이 주신 복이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복 자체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태 속에 사는 것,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향해 절실한 그 상태 속에서 하나님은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복된 상태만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버려두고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그 복된 상태만 구할 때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이 어떤 양식과 물을 얻을 수 있겠는가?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하면서 의지했던 것들을 하나님이 제하여 버리신다. 양식과 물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땅의 소산을 얻을 수 있는 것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하고 하나님이 비를 내리셔야 우리가 땅에서 소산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땅의 생명은 하늘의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 뜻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에서 복을 얻기 위하여서 생명의 원천이신 그 뿌리이신 하나님을 버려두고 풍요를 주는 그 가지만 꺾어다가 심었는데 아무것도 얻지 못하더라 하는 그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는 그 의지함의 원리가 있습니다. 참 믿음이란 하나님만을 향한 것인데 그 참 믿음에 이르면 하나님만 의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상이 돌려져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에는 이 세상 존재하는 오만 가지를 다 의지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상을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알을 섬기는 사람은 바알만 섬기지 않습니다. 바알을 섬기면 아세라도 섬기고 또 몰렉을 섬기고 그모스를 섬기고 드라빔을 섬기고 모든 일월 성신을 다 섬기고 하다못해 잎사귀가 무성한 상수리 나무까지 섬겨야 되는 것이에요. 박쥐 형상, 두더지 형상, 소 형상, 이 세상 오만 가지를 다 섬기도록 되어 있는 것이 믿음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건 거짓된 신앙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모든 존재하는 사람까지. 그래서 여호와의 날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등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홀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가졌던 그 헛된 신앙, 모든 물질과 모든 세상의 형상과 모든 사람을 향한 그 믿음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그리고 제하여 버리신다. 그 심판의 전조가 무엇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다 제하시는 것이에요.
사람을 의지했기 때문에. 모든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기술자들과 요술자들, 장인들, 이 땅에 남아나지 아니하도록 사람들이 의지했던 그 사람들 다 제거하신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 4절 볼까요? 그 자리를 누가 차지합니까? 읽겠습니다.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경험이 없고 미숙하고 무능한 사람들이 그 탁월한 지도자의 자리를 대신하도록 하시는 것이 심판의 전조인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12살 때 왕의 자리에 올랐어요. 차라리 열심이나 없었다면, 의욕이라도 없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 시온성, 예루살렘과 성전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오만 가지 우상들을 다 끌어 모아서 그 성전에 두었던 그 성전을 모든 우상의 종합 전시장으로 만든 사람이 므낫세예요. 그리고 55년 동안 그가 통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55년은 그 백성들이 그 무능한 통치자 밑에서 고생했던 세월이지만, 여러분, 그 55년 하나님이 오래 참으신 세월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자, 보아라. 이렇게 황무해진 땅은 너희가 헛된 신앙을 가지고 참 신앙을 버리고 여호와를 버린 그 행위의 열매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다시 지켜 행한다면 너희 조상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열왕기하 21장 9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읽겠습니다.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아멘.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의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이 정확하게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멸하신 그 소돔보다, 그 고모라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다. 하나님 보시는 것이에요. 왜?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므낫세 통치 55년은 하나님이 날마다 그들에게 말씀을 주신 회개의 기회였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 자체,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인자하심의 풍성함을 드러내 주었던 역사였다는 것입니다. 듣지 않았다. 그 무지하고 무능한 므낫세의 꾀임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성경책으로 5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서로 학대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다, 그 뜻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은혜가 통치하고 사랑이 충만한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다스리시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에요. 서로 학대할 수가 없어요. 나의 생명을 바쳐 상대의 유익을 구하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에요. 그런데 빼앗고 착취하고 억압하고 폭행을 저지르고 서로 죽이려고 안달이 난 지금 이 시대와 같은, 아니 우리가 사회를 나가고 어떤 그 국가를 보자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요 사이에 가정들을 보십시오. 하다못해 그 가정이 적어도 그 가정이라면 아끼고 돌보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런 모양이 있어야 되는데 이 시대는 그것이 없어요. 서로 학대하고 그 말 한마디도 얼마나 비수가 꽂히도록, 그 독화살이 꽂히도록 하는 거야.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그렇게 아프게 할까 하는 식의 모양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다 그렇게 상처받고 피 흘리고 고통하고 신음하는 그런 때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리고 어딜 찾아가요?
그리고 어떤 해법을 제시합니까? 상담학자를 찾아가고 심리학자의 어떤 그 말이 강단에서 울려 퍼지고, 그런 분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그랬어요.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야기가 어디 나와요? 12년 동안 혈루병 걸린 그 여인이 많은 의사에게서 많은 고통을 받았으나, 많은 비용을 들였으나 효험이 없고 그랬어요. 더 그 병이 중하여 지던 차에, 이렇게 되어 있죠. 말씀 보니까. 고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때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에게 나아가 그의 옷자락을 붙들었더니 혈루의 근원이 마른지라, 그가 나은지라. 예수님밖에 고쳐줄 분이 없는 것입니다. 아이가 노인을 학대하고 존귀한 자에 대해서 교만히 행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아이에게 아무리 좋은 것을 공급해주고 그가 성공할 수 있도록 어떤 많은 조건들을 제시해 주어도 부모가 하나님을 공경하는 법을 보여주지 아니하면 그것이 바로 아이를 학대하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을 많이 봐요. 저 부모는 아이를 정말 죽이려고 기를 쓰는구나, 그런 것들이 많이 보여져요. 부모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면 아무리 좋은 것들로 교육을 시키고 그에게 어떤 유리한 무엇인가를 제공해 주어도 그것은 그 아이를 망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를 맡겨주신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것, 모든 질서와 모든 계율과 하나님의 법도가 이 땅에서 보여지지 않는 그 무정부 상태, 무질서의 상태, 혼란의 정국이 그 나라를 지배하게 되더라, 그 뜻이에요. 그때 이 나라가 너무나도 어려워요. 옷 한 벌 갖추지도 못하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겉옷이 하나 있다면 네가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달라 하고서 요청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죠? 6절 보니까 네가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서 이 민족의 아픔을 내 손 아래에서 우리를 다스려 고침을 받게 하라. 여러분, 옷 한 벌 가진 것이 뭐 대단한 일이 되겠어요? 그러나 그나마도 갖춘 사람이 없는 그 시대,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스스로 끊어버리고 언약을 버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는, 우리가 살고 기도하고 우리가 영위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복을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죠. 근데 옷 한 벌 갖지 못하는 그런 참혹한 시대, 그런 준비되지 못하고 자격 없는 자에게 아무에게나 나아가서 애걸복걸해야 하는 재앙의 때가 오게 된다, 그 뜻이에요. 근데 그마저도 수락하지 않습니다. 아니다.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나는 양식도 없고 나는 사실 옷도 없노라. 여러분, 그 나라가 부해졌고 강해졌다면 다 그렇게 지도자가 되려고 리더가 되려고 했을 것이, 나라가 얼마나 망했으면, 얼마나 그 나라가 황무해졌고 피폐해졌다면 아무도 지도자가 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를 회복시킬 묘안이 없고 그걸 해봤자 나에게 돌아오는 것도 없는 심판의 그늘이 완전히 덮어버린 그런 유다가 되었기 때문에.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사람을 의지하게 되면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의지하게 되면 그 지도자 하나님이 씨를 말려주신 것입니다. 모든 정치, 경제, 군사, 종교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이 그 씨를 말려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세상이 점점 어떻게 되어가는가.
쓸만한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쓸만한 사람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번 선거에는 뽑을 만한 사람이 없다, 그것이 아니라 이 시대가 믿음이 없다는 뜻인 것입니다. 성경이 그걸 가르쳐주는 것이에요. 각 시대마다 아무리 어려워도 이제라도 깨닫고 부르짖으면 듣도 보지도 못했던 그 사람을 하나님이 사사로 세워서 그 땅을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몰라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찾으면. 근데 이 시대에 믿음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면 그 탁월한 지도자가 씨가 말라버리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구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을 때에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옷 한 벌 건질 수 있을 때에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남 얘기가 아닌 것입니다. 그런 지도자가 씨가 말랐을 때 또 한 가지. 그때는 어느 때인가? 지금 심판에 대한 말씀이죠. 유일하고 참되신 왕께서 오실 때가 되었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십니까? 우리 왕이 누구십니까? 우리의 참 선지자가 누구십니까? 우리의 진정한 대제사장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고쳐줍니까? 누가 우리를 지켜줍니까? 이 소망 없고 대안이 없는 이 땅을 누가 회복시켜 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점점 황무해지면 그 땅을 책임질 리더가 나타나질 않아요. 자기 살기 바쁩니다. 근데 우리 선한 목자 예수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시기 위하여서 우리 생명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십니다. 누가 우리 영혼을 책임져 주시고 누가 우리를 아버지의 보좌 앞으로, 생명수 앞으로 인도해 주십니까? 오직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밖에 없는 것입니다.
점점 어두워져가는 이 시대 속에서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만 의지하시고 소망하시고 사랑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유일하게 고쳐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면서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이 세상 어떤 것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주님 바라봄으로써 살아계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끝까지 우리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생명수 앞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그 은혜와 도우심과 생명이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영혼과 우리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안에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을 구해야 할지, 어떻게 하나님을 찾아야 할지 성령의 탄식으로 오늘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탁월한 지도자가 씨가 마를 때 우리가 더욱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의지하는, 그렇게 준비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하나님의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과 무한한 사랑을 멸시했던 것들을 용서하여 주시옵고, 진정으로 오늘 깨어서 기도하는 이 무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땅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이 땅에 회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오며, 아버지의 뜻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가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고 참 신앙으로 돌아와서 생명의 원천이요 뿌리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이 땅의 모든 생명이 하늘에 하나님께 달려 있사오니 하나님만 바라보며 간절히 구할 때 우리에게 은혜의 비를 내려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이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백성들이 그 영광을 따라 나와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 보좌 앞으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며 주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무질서하고 고통과 신음이 가득한 이 땅을 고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그 영광을 우리가 선포하고 자랑하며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할 때 놀라운 생명의 구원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이 임하실 때 우리 교회가 참으로 주님 앞에서 영광을 누리고 많은 백성들과 함께 영원토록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통당하는 성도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고, 그 가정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세상과 구별된 인생들, 세상을 따라가지 않는 우리 가정들, 하나님의 참 거룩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우리를 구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